시원하다. 됐어, 가. 가. 뭐하냐? 해막네. 아니, 집에서 밥 먹고 나오는데요. 들어가는 도로에 뱀이 어디 차에 찡겨가지고 죽었다고 저보고 치우래요. 아니, 내가 분명히 친 적이 없는데. 내가 친 게 아닐 텐데. 어디 찡겼다는 거야? 아, 모르는데. 살아서 갔나봐요. 동네에 불사신들이 이렇게 많아. 에이씨, 더럽게 힘드네. 빠밤. 바람결에 슬려오는 정답 목소리. 아, 차 타고 지나가는데 낚싯대가 차에 실려 있었습니다. 옆에 가가지고 낚싯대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. 물은 뭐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. 물고기들은 좀 다니는데. 와, 나도 낚시를 오랜만에 한다. 차 타고 그냥 갈걸. 뭐하러 내려가지고 내가 한 세 번만 더 던져보고 가자. 한 번. 아, 이것도, 이게 마지막이에요. 세 번. 아, 이게 찐막이야. 세 번. 아, 이게 찐찐찐찐찐 찐막이야. 이게 찐찐찐찐 찐막이야. 이게 찐찐찐찐찐찐찐찐 찐막이야. 뭐라 그럴 것 같아요? 이게 찐찐찐찐찐찐찐찐찐 막이야. 꽝 쳤다. 어떻게 생각해? 포기하면 편하다. 그거를 딱 해가지고 돌아왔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고 무식하게 찐막이니 찐찐막이니 찐찐찐찐막이니 찐찐찐찐찐찐막이니 이러고 있었어.
요즘 구순이가, 구렁이 구순이가 안 보입니다. 사랑이 변했나? 뭔 사랑이 그러노? 에이.